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to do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스터디 플래너 구입하셔야 됩니다. 크기 말씀드렸고 휴대 가능해야 되니까 꼭 사서 써보세요. 오늘 하실 공부는 유형 문제 2번, 제가 풀지 않은 3번을 풀고 보충 영상으로 수업을 듣는 거고요. 첨부가 돼 있습니다. 예강 영상에 첨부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공부는 예습과 복습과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복습, 단어를 외우세요. 유형 문제 4번까지 공부한 것, 모르는 단어, 아까 공부했던 and vice versa 그런 표현들 꼭 외우셔야 되고요. pass on to 그런 표현도 외우셔야 되고 단어를 외우고 그 다음에 예습하거나 또는 저랑 수업할 때 어려웠던 문장이 있을 거고 또는 지문이 또 있을 텐데 해설지 참고해서 다시 해석해 보는 겁니다. 다시 해석해야 될 곳은 여러분 공부하실 때 이미 별표나 인덱스가 붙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독해는 해석을 꼼꼼하게 하는 것도 물론 상반기에는 중요해요. 따라서 해석 연습 다 할 수는 없어도 어렵다고 생각했던 지문만 꼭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4번 예습도 하셔야죠. 유형 문제 5부터 9까지, 유형 문제는 1번부터 9번까지밖에 없습니다. 오늘 4번까지 했으니 5와 9를 풀고 5부터 9까지 푸시고요. 푸는 것까지가 예습이 아니고 어디까지가 예습이다. 해설지 참고해서 오답 확인하세요. 맞았는지 틀렸는지 해설지 보고 왜 틀렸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단어도 암기해 오기. 여기까지 하면 복습과 예습이 끝나는 거죠. 이것들이 모두 다 스터디 플래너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스터디 플래너는 해야 될 일만 적어놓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해야 될 일을 어느 정도의 시간 안에 끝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플래너를 쓰는 이유는 목표 관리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해야 될 것을 했어. 끝. 목표 관리만 하는 게 아니라 시간 관리하는 게 목적이에요. 내가 그 목표를 어느 정도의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끝냈는지가 중요한데 시간이 없잖아? 그럼 이 사람이 100개의 단어를 2시간 만에 암기했는지 10시간 만에 암기했는지 단어 암기 효율이 좋은지 높은지 낮은지 확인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플래너는 어떻게 한다? 목표 관리만 하는 게 아니라 시간 관리도 해야 되니까 여러분 시간 기록 꼭 하셔야 되는데 전체 공부해보니까 한 4시간 걸렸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문제 푸는 데만 얼마나 걸렸고 단어 암기하는 데는 얼마 걸리더라. 그래서 각각의 섹션별로 시간을 나눠서 좀 세밀하게 기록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문제 풀고 오답 확인하는 것과 독해에 있는 어휘를 암기하는 시간을 따로 기록해서 그 다음에 합산하세요. 그렇게 공부하셔야 시간 관리가 더 치밀하게 잘 됩니다. 그래서 공부 루틴 만들기 조금씩 정교하게 피드백을 드리도록 할게요. 스터디 플래너 구입하는 것에서 만족하지 말고 공부할 것을 적어서 완료하시고 완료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세부적으로 표시한 다음에 마지막에 합산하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to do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